뜨겁게 달궈진 불판 위에서 맛있게 익어가는 삼겹살. 하지만 이제 서민 음식이라는 말도 무색해졌습니다. 한국소비자원에 따르면 서울 시내 음식점에서 판매하는 삼겹살 1인분 가격은 약 19,400원. 2년 전보다 35%나 올라 이제 1인분에 2만 원이 넘는 식당도 등장했습니다.
정말 많이 뛰었어요.
식자재비와 인건비가 가파르게 오르다 보니 삼겹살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다는데요.
손님한테도 굉장히 부담이 되기 때문에 어려움을 호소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그만큼 매출이 떨어지는 거고.
하지만 가격을 올린 식당 주인들도 속앓이하기는 마찬가지랍니다. 가격을 유지하자니 장사에도 남는 것이 없고 가격을 올리고 나니 찾는 손님이 눈에 띄게 줄었다는 겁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가격 공식이 달라진 일부 식당도 있습니다. 가격은 그대로 두고 1인분 용량을 150g으로 줄여서 간접적으로 가격을 올린 듯한 효과를 노린 건데요.
네.
소비자들이 외식으로 체감하는 삼겹살 가격 상승을 두고 돼지를 키우는 농가는 억울하답니다.
식당에서 파는 삼겹살 1인분 가격 중에 원료인 그 돼지고기 원가가 50%가 훨씬 안 됩니다. 최근 이제 크게 오른 약재값이라든지 뭐 인건비, 뭐 심지어 뭐 식당 전기료 인상까지 다 반영되다 보니까 식당에서는 판매 가격을 떨어뜨리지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소비자들은 그런데 이제 삼겹살 가격이 뭐 계속 높다고만 얘기하니까 좀 농가들은 억울한 상황입니다.
돼지고기 소비가 줄면서 오히려 도매 가격이 떨어졌다고 하소연합니다.
네, 비싸다 보니까 소비자는 못 먹는데 이 돼지고기 업체랑 또 농가들은 굉장히 이게 또 안 팔린다라고 얘기를 하고 이게 참 이해가 안 되는 현실입니다.
실제로 축산농가가 돼지고기를 공급할 때 도매 가격을 살펴보면 지난해 6월 킬로그램당 5,500원을 넘던 돼지고기 도매가는 6개월 만에 4,000원대로 뚝 떨어졌습니다. 소매 가격이 치솟다 보니 소비가 위축돼서 도매 가격이 힘을 못 쓰게 된 겁니다. 삼겹살 소비 자체가 줄어 재고가 쌓인 것이 가격 하락의 원인이었는데요. 여기에 전쟁 등으로 국제 곡물 가격이 크게 뛰어 사료값이 오른 것도 축산농가에겐 엄청난 부담이 됐답니다.
사료 원인이 제일 크고 두 번째로는 아시다시피 전기요금이나 인건비나 자재비나 모든 물가가 상승돼 있기 때문에 거기에 플러스 알파까지 돼서 사실 농장이 되게 어려운 거죠.
이전보다 돼지를 비싸게 키우고 싸게 넘기고 있는 셈인데요. 한돈협회에서는 정부의 사료비 완화 대책 등 제도적인 지원을 요구하는 한편 가격 할인을 통해 소비 진작을 할 계획입니다. 2월에는 일부 대형마트와 온라인몰에서 할인 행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전문가는 삼겹살 가격이 치솟은 데는 복합적인 요인이 있다면서 보다 장기적인 대책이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
돼지고기 가격 한 가지의 문제가 아니라 부재료며 유통비며 인건비며 이런 것들이 다 올라서 돼지고기가 사실상 지금 비용이 이제 전가되는 양상이거든요. 뭐 돼지고기 가격 하나만 가지고서 말할 건 아닌 것 같고요. 전체 물가 수준을 좀 낮추고 인건비며 서비스료며 부대 비용을 낮추는 노력이 필요하지, 뭐 한 곳의 어떤 뭐 가격을 정상화하기 위해서 이걸 인위적으로 어떤 할 수 있는 부분은 많지가 않습니다.